오빠 전기쟁이의.
여기 화장실인데요. 여기 화장실 두 개가 자꾸 누전이 돼요.
남자, 여자.
네, 올리면 그냥 떨어져 버려요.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콘센트를 이렇게 물 먹은 것은 제가 떼버렸거든요. 그런데도 이게 안 돼요.
이제 차단기가 고장 날 수도 있고.
안 되는 거야?
좀 해줘.
아, 정말 위험하다.
누전 맞네. 그리고 형은 여기도 안에 한번 봐봐봐.
여기도 빼놨습니다.
남자.
안 빼졌는데? 이거 떼버려야 되는데? 딴 데는 없어.
원래 이렇게까지 녹이 안 쓴디.
물을 뿌려서 그런 것 같아. 근데 콘센트가 나온 지 얼마 안 되고, 콘센트가. 이 제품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.
근데 다 녹이 쓸어서 봐봐봐.
그러니까.
다 빠가났다니까. 다른 데 없지. 야, 없구나.
내가 재봐야 돼, 내가.
여기서 제발.
바로 재봐. 뜯지 말고 바로 재면 돼.
이게 잘 안 들어갈 거예요. 구멍으로. 아, 이거 안 좋다.
안 좋아? 요것도 불량이다. 요것도 불량.
여기 다 불량이다, 다 불량.
그러면 여기 하나하고 저기 하나고요.
다 여기 녹이 쓸었어, 이거.
그래서 저는 그냥 물 뿌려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어디 물이 새서 그런가 싶어가지고.
하나도 안 빠지는데. 하는 걸 가지고 가운데 잘랐어. 붓이 원인은 모르겠지만
물이 또 들어온다, 야.
물이
물 어차피 교체도 똑같이 되겠다.
들어와?
물이 들어오는데 벽을 타고
근데 그때 또 누전 됐으면, 누전 뜨면 그때 가서 또 교체해야 한대면.
여기다 노출해야겠다, 야, 맞다. 박스 써갖고.
아, 그래도 되겠다.
노출로 해야 돼.
응, 깨끗하네요.
그래요.
깨끗하잖아.
네. 이거 노출로 가능합니까?
아니, 그냥 땐 달아야죠, 뭐. 이제 나중에 뭐, 여기를 이렇게 하고 옆으로 뭐 해서 심어준지 박스가, 노출 박스를 가져야 한대요.
그래.
네.
이렇게 노출 박스. 당장 안 쓸 거면 다음에 해도 되고. 요건 이쪽 안 쓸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지금 당장은 쓸 일은 없습니다. 그냥 여기도 그냥. <laughs>
근데 몇 년 쓰면 또 분명히 여기도 뭐 떨어진다 생각, 이렇게 녹슬어서.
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아니면 박스를, 근데 이거 바꾸면 또 박스를 이렇게 하시려니까? 이거 또 보기가 싫어.
네.
그냥. <laughs>
물이 샌다. 근데 이제 벽으로 들어온다.
그러네.
벽으로 들어가 물이.
이거 있어.
물기 아직도 있어요.
또 달아봤자 또 볼 거예요, 보면.
위에서 화장실인가요? 위에서
아, 아니요. 위에는 화장실이 없는데. 그 방금 2층에 댄스실이 있는데.
습기가 찬가 보네.
비슷한 들어갈 거야. 아이씨. 왜 도박냐? 나 저쪽이가 빠가 나갖고 못 바꿨던데.
예. 그냥 옆에다가 하나만.
뚜껑이 안 닫혀서 그래요. 이게. 아, 약해 보여. 나 한번 씌워보시죠. 저쪽 거.
예.
아야고 나중에 실리콘 한번
반대로 아닌가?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아.
그냥 씌우지 마세요, 그냥. 안 씌워도.
니거 혼자 반대로 놨다.
아, 그래?
<laughs>
아, 그러네. 다시 뜰까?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.
씨, 또 반대쪽이네.
그냥 어차피 여기 전기 안 쓰니까 여기 사용할 일이 없습니다.
실리콘으로 한번 쏴.